아, 나이스.
어, 도환이 나이스. 어, 나패. 도환이 혼자 하네. 혼자 도환이 혼자 다 하네.
체력 빼기 작전.
어, 나패 나패. 상철이 형 나이스 패스.
패스 마지막 마무리를 패스로 하긴 했는데
뭔가 안 움직인다. 하여튼.
뭐야, 최대다, 최대다.
도환이 혼자.
좋아, 좋아, 좋아. 잘하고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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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덩크?
나이스 샷.
형 처음에 많이 뛰었다니까. 그러니까 처음에
공격 보고 합시다.
리바는 많은데 득점이 없네. 공 돌릴 사람이. 팀이 기형적으로 짜졌어. 우리 팀 밸런스가 제일 잘 맞네. 여기도 잘 맞네. 빨간색.
나이스 패스! 아! 패스 좋았는데.
우리 팀 왜 혈이 막혔냐?
이야, 도환이 나이스. 니 누구야 지금?
요즘 군대에서 인간 개좋아하는 것 같은데?
와.
아싸, 다 맞다.
박재수.
아니, 다 밖에만 있어. 뭐야?
5, 4, 3.
다 밖에서만.
1분.
뭐 한 거야.
오토바이 죽었네?
어.
나 운전하고 왔어.
우리 팀 개망했어.
왜?
우리 팀 분위기 안 좋아.
알아. 그 너네 팀 사공이 많대. <laughs> 동빈이, 은비, 동빈이, 은비, 은지 누구냐?
<laughs> 아, 나
상훈이도 있고, 상훈이도 있고.
개똥망이야. 잘하는 둘이서 서로 의견 조율 안 돼. 길을 우리 내비게이션 망가진 팀이거든.
지도 보고 가면 돼.
지도 찢어졌어.
너가 지도잖아.
지도 찢어졌다니까.
너가 중재자 역할을 해야지.
뭐 어떻게 해? 내가 뭘 한다고.
아, 이상 못 봐봐. 저거 존나 귀엽네. <laughs> 저 이분 저.
20초. 8, 7, 6, 5, 4.
아, 그게 이제 내가 쉬는 거다.
올렸어, 올렸어. 3점 올렸어, 3점 올렸어.